서방님, 말이 너무 지나친 거 아니에요? 지 키워준 어매인 거 뻔히 알면서 그렇게까지 야박하게 말할 필요는 없잖아요. 지 어매 아니라도 일 도와주시러 온 분한테.
네, 오늘은 미니어처 만든 것을 소개할 건데요. 일단은 오늘 만든 빙수입니다. 초코 아이스크림 빙수예요. 네, 이거는 토핑입니다. 이거는 삼겹살입니다. 그리고 여기 롤케이크입니다. 제가 만들다가 망한 사과들입니다.
무슨 염치로 딸 이혼 못 시켜서 한 달이.
여러분, 제가 코감기에 걸려서 코가 이래서 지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기 있는 토핑들은 다 롤케이크입니다. 네, 이건요 방부제인데요. 얼음 결정체로 쓰고 있어요. 여기에 솜사탕을 넣고요. 또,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이거는 솜사탕입니다. 이거 롤케이크 잘라놓은 건데요. 송편, 포도, 청포도입니다. 네, 그 다음 떡볶이 떡 토핑이고요. 오뎅 토핑, 삶은 계란 토핑, 계란 프라이, 계란말이, 김밥, 밥입니다. 네, 이게 롤케이크입니다. 이거는 아몬드입니다. 이거는 뜯어 쓰는 고기입니다. 네, 그리고 그릇을 소개할게요. 네, 이거는 목공풀 그릇입니다. 앞에 조그마한 그릇도 있습니다. 여기 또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목공풀 그릇이 4개 있고, 여기 제가 손으로 만든 수제 접시입니다. 네, 그리고 이거는 목공풀로 찍어서 만든 겁니다. 이건 냄비로 쓰면 좋습니다.
이상입니다. 바이.